오늘은 먹성이 뛰어난 아기오리들의 간식을 위해 호박 하나를 준비했다. 녀석들은 처음 태어난 뒤 1개월 동안에는 주로 닭사료 위주로 먹었지만 50일이 지난 지금 이제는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녀석들이 어릴 때부터 다양한 종류의 식사를 먹어서 다 자라고 난 뒤에도 편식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곳 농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식재료가 있기에 녀석들이 부지런히 돌아다니기만 하면 풍족한 먹이 활동이 가능할 것이다. 자연식 식사가 동물들의 건강에 훨씬 좋다는 걸 알지만 나는 태어나서 1개월이 될 때까지는 열량이 높은 닭사료 위주로만 먹인다. 가공식품인 닭사료에는 항생제 등 건강에 좋지 않은 물질들이 들어있지만 나는 가급적 어린 동물들이 모두 생존할 수 있는 방향에 초점을 맞춘다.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난 녀석에게 자연식 위주로 먹이를 준다면 다른 녀석들에 비해 빠르게 성장하지 못할 것이고 결국 도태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외부의 포식자들로부터 안전해지려면 빨리 덩치를 키워야 생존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 이유로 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어린 동물들에게 가급적 열량이 높고 영양분이 많은 닭사료 위주로 먹이는 것이다. 그런데 내가 준 호박을 흰 오리만 맛있게 먹고 아기 오리들은 도무지 먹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다. 게다가 호박의 속살이 맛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는 흰 오리는 아기 오리들과 나눌 생각이 없어 보인다. 흰 오리는 잘라놓은 호박을 번갈아가며 맛있게 먹고 있고 흰 오리가 무서운 아기 오리들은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있다. 명색이 아기 오리들의 보호자라고 있는 흰 오리는 아직까지 보호자 역할을 한 적은 없고 녀석들의 대장 역할만 수행 중이다. 그런데 다른 아기 오리들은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갔지만 유독 한 마리만 옆에서 흰 오리를 째려보며 기회를 엿보고 있다. 그러다가 흰 오리가 먹다가 흘린 호박 부스러기를 아주 맛있게 주워 먹는다. 호박의 맛있는 속살을 처음으로 맛본 아기 오리는 이제 좀처럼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계속해서 기회가 생기길 기다린다. 하지만 욕심 많은 흰 오리는 조금이라도 뺏기지 않으려고 하고 결국 아기 오리는 다른 곳에 있는 호박을 먹기 위해 다가간다. 그런데 욕심 많은 흰 오리는 아기 오리가 호박을 먹지 못하도록 쫓아내버린다. 어쩔 수 없이 나는 아기 오리들도 호박을 먹을 수 있도록 4등분해서 분산시켰다. 그랬더니 난생 처음 맛본 호박 맛에 푹 빠진 아기 오리들은 쉴 새 없이 호박을 파먹기 시작한다. 한참 동안 아기 오리들의 행동을 지켜보던 욕심 많은 흰 오리는 배가 부르지만 다시 호박을 먹으러 간다. 아기 오리들은 또다시 욕심 많은 흰 오리에게 호박을 뺏기고 만다. 어쩔 수 없이 아기 오리들은 반대편에 있는 다른 호박을 파먹기 시작한다. 시간이 지나 대부분의 아기 오리들은 맛있는 호박 맛을 보았다. 아마도 녀석들은 오늘 맛본 호박 맛을 평생 잊지 않고 잘 먹게 될 것 같다.
시간이 좀 지나 다른 흰노리 3마리가 찾아왔길래 호박 한 덩어리를 주었다. 녀석들은 마치 며칠을 굶은 것처럼 아주 개걸스럽게 호박을 먹기 시작한다. 참고로 한때 사이가 굉장히 좋았던 5마리의 흰노리들은 지금 오랫동안 떨어져 지내다 보니 사이가 많이 멀어졌다. 급기야 얼마 전에는 3마리의 흰노리가 아기오리와 함께 지내는 흰노리를 상대로 펜스를 사이에 두고 싸움까지 벌어졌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옛말처럼 녀석들도 예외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무래도 이곳의 흰노리는 앞으로 왕따가 안 되려면 아기오리들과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것 같다.